봉독한 말씀을 근거로 하여서 살아있는 모든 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살아있는 모든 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 모든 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 아멘. 말은 상대와 대화할 때 가장 유용한 도구입니다. 표정과 몸짓으로도 대화할 수 있지만 말을 통하여 표현할 때에 가장 분명한 대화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지 아니합니다. 그러므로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고통을 당하게 되고, 그러므로 하나님께 회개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회개라는 것이 무엇인가요? 회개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요나서 3장 8절인데요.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요나의 말이에요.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죠. 요나가 그 말씀을 전했을 때에 니느웨 왕으로부터 모든 사람, 심지어 짐승까지 회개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니느웨의 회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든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니느웨의 회개를 받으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주시는 영적인 메시지가 있지요. 하나님은 살아있는 모든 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러나 우리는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의 말씀만 들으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오직 한 분이신 그 하나님의 말씀, 세상의 소리가 아니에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에요. 내가 보고 듣는 어떠한 감정과 그러한 생각들이 아니라 오직 살아계신 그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고 믿음으로 승리하여 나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 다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다면 살아있는 모든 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실까요? 첫째로 말씀하시고 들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3절, 요나서 1장 3절 말씀인데요. 그러나 요나가 야훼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야훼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서 심판을 선포하고 회개의 기회를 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요나는 대답하지 않고 하나님의 얼굴을 피해버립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니느웨는 앗수르의 수도로서 고대 근동 지역에 패권을 쥐고 있던 나라였어요. 그래서 그 힘을 가지고 약소국들을 무자비하게 정복했던 나라였습니다. 요나가 살았던 북이스라엘도 이 앗수르로 인하여서 고통을 심하게 당하고 있는 처지였습니다. 그러므로 요나가 생각할 때에 그 땅에 가서 심판을 전하여 회개의 기회를 주기보다는 그냥 두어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이 훨씬 더 낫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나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을 피하였습니다. 하나님과 대화하면 할수록 더 괴롭게 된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나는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가장 배의 밑바닥에서 잠을 청하지요. 하나님과 대화하지 않기로 작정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편할 줄 알았던 것이에요. 그런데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풍랑이 일어서 그는 배에서 던져지게 되고 그 물고기에 삼킨 바 되어서 죽음의 고통을 겪게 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삶에 하나님을 무시할 때가, 그 대화를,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일방적으로 우리가 내가 하고 싶은 기도만 하고 일어나서 갈 때도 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아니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어떠한 모습인가요? 교회 밖을 나가면 딴 사람이 되어져 버려요. 아주 다른 사람이 되어지고, 또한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열심히 기도는 했지만 스트레스를 풀듯이 기도하다가 그냥 일어나서 가버리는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그 음성을 듣지 못하고 그 말씀에 의지하여 나아가지 못하고 그러한 모습으로 나아가게 될까요? 그 이유는 우리 마음 깊은 곳이에요. 우리 마음 깊은 곳에 하나님조차도 불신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도 불편한 거죠. 그 마음이 깊은 곳에 하나님조차도 불신하는 마음이, 우리의 들려오는 것이, 우리가 보는 것이, 우리가 느끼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모두 다 부정되어지고 또한 불신되어진 이 세대 가운데 사는 우리의 모습의 마음도 하나님조차도 그렇게 받아들이고 있는 모습이 팽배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그것을 다 내려놓고 주님을 향하여서 나아가는 은혜가 있게 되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내 마음에 이 마음이 있다라면 요나처럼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을 무시하는 거거든요. 이것을 회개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은혜가 있게 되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요나 2장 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야훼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여러분, 드디어 요나가 회개함으로 말씀하시고 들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돼요. 아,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고 내가 그 말씀을 들어야 하는구나.
그러하였을 때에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대화가 열린 것이, 생명의 대화가 다시금 시작된 것입니다. 오늘 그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루어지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예전에 한 가정에 심방을 갔습니다. 권사님 혼자 계시는 곳이. 가서 이제 심방을 하고 나올 때에 권사님께서 커피 한 잔 마시고 가시라고 하셔서 제 커피를 이제 타오시고 또 이제 권사님도 이제 커피를 하나 타셨어요. 저한테 물으시더라고요. 설탕을 얼마나 넣냐, 프림은 얼마나 넣으면 좋겠냐 물으시더라고요. 아니요, 저는 넣지 않아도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커피를 받았습니다. 근데 권사님께서 커피를 타시는데 본인의 커피잔에다가 설탕을 계속 넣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한번 세어봤더니 스푼을 11번이나 넣는 거예요. 가득, 큰 컵도 아닌데 스푼을 11번이나 넣고 마지막에는 프림도 푹 떠가지고 커피에 타시는 거예요. 제가 권사님한테 그랬습니다. 그것을 보자, 권사님 그렇게 드시면 큰일 납니다. 건강 큰일 납니다. 그랬더니 그 권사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목사님, 인생도 쓴데 커피까지 쓰게 먹을 수 없습니다. 대뜸 그러시는 거예요. 제가 얼마나 큰 깨달음을 받았는지. 인생도 쓴데 커피까지 쓰게 먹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이 어디 있느냐. 제가 그 다음부터는 절대로 설탕 많이 드시는 분한테 뭐라고 한 적이 없어요. 맛있게 드셔야 된다. 근데 그때에 돌아오면서 이제 커피라든지 어떤 그러한 내용을 통해서 이제 하나 제 마음에 떠오르게 하시는 그런 어떤 묵상이 있었습니다. 뭐냐 하면, 저도 커피를 처음 먹을 때에 너무 썼고 돈 주고 먹는 게 아깝고 이렇게 물을 비싸게 돈 준다는 것 자체가 이해가 안 되고 막 그랬단 말이 똑같지 않습니까, 처음에. 근데 커피를 한 번 마시고 두 번 마시고 계속 마시다 보니까 그 맛을 알잖아요. 그 맛을 이제 음미하고 따라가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 향도 느끼기 시작하더라는 거죠. 아, 이게 뭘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처음 대할 때에는 굉장히 거칠게 느껴져요. 그리고 하나님 뭔가 나를 자꾸 다시금 뭘 만들려고 하는 것 같고 나를 부시려고 하는 것 같고 내가 뭔가 크게 잘못하게 살고 있는 것 같고 그렇게 자꾸 나를 쪼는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이 들 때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하나님 말씀이 그렇게 느껴져요. 근데 시간이 가면, 많은 시간 그 말씀 앞에 서 있게 되면 하나님 말씀이 옳은 걸 깨닫게 돼요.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알게 돼요. 아, 내가 모난 것이고 내가 잘못 알았던 것이고 내 생각에 고정관념이 있었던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오래 있으면 있을수록 그 말씀의 맛을 알게 되고 그 향기를 알게 되고 하나님이 오늘 나의 삶에 깨닫게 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어떻게 했으면 좋다라고 말씀하시는지 알아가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그렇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하시고 들으시는 하나님이에요. 그 이전에는 내가 아무리 많은 것을 말하고 말하고 말하려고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것이 없으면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는 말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대화의 관계가 너무나도 먼 거예요. 하나님과 대화할 수 없는 자리에 있는 거예요. 저 배 밑바닥에서 잠을 청하고 있는 요나와 같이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채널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기 시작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 내 안에 있어 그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 고백하는 그 순간 내 삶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하나님과의 대화와 하나님과의 생명이 다시금 회복되어지는 그러한 은혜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게 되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솔로몬은 복받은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하기만 하면 되는 사람이었어요. 아버지였던 다윗이 다 준비해 놓았지 않습니까? 그는 성전을 짓기만 하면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는 성전을 짓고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역대하 6장 20절부터 21절입니다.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솔로몬의 기도가 어떠한 기도였습니까? 하나님께서 전에 말씀하시던 이곳이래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곳에 본인이 아버지가 준비한 그 모든 것을 가지고 성전을 올렸다는 거지요. 그 말씀대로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하나님께 기도한다. 그러니 들으시고 들으시옵소서. 말씀하시고 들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 그 성전을 봉헌하고 그러한 기도를 드렸어요. 그러할 때에 솔로몬에게 주께서 함께 하시고 그 은혜를 넘치게 하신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오늘날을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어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떻게 이루어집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마음에 마음 성전을 주셨어요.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성령을 주시고 오늘도 우리의 삶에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좋으신 주님이세요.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의지하고 그 좋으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성령을 의지하여 오늘 이 시간 기도하여 나아갈 때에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은총이, 그 하나님의 신령한 복이, 땅에 기름진 복이 오늘 이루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말씀하시고 들으신 하나님이세요. 오늘 그 하나님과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 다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살아있는 소리를 들으시고 들으시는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신가? 진실된 중심을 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말씀하십니다. 요나가 회개하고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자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요나서 3장 5절부터 8절 말씀인데요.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 위에 앉으니라. 왕과 그의 대신들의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이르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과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날 것이라. 여러분, 여기서 이 말씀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요나를 그냥 보내지 아니하시고 바꾸셔서 진실된 중심으로 보내서요. 그리고는 그 진실된 중심이 간 니느웨의 그 백성들이 어떠한 마음을, 어떠한 중심을 갖는지 살펴보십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왕으로부터 대신 모든 백성들과 함께 저 짐승, 소떼와 양떼까지 금식하자라고 선포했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소떼와 양떼, 짐승들은 가축입니다. 나의 소유물이고 재산이에요. 근데 그것들조차도 금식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내 소유가 해가 난다 할지라도 정말 하나님께 중심을 보이겠다라는 거예요. 정말 귀한 게 무엇이냐 했을 때에 내 마음의 중심, 하나님이 거하시는 이곳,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곳이 정말로 진실되게 주 앞에 드려지기 원합니다. 그 악한 니느웨조차도 그 마음으로 나아갔을 때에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그 진실됨을 흠향하셔서 그 뜻하신 계획을 돌이키시고 심판을 돌이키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십니다. 예레미야서 29장 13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중심이지요. 또한 시편 51편 6절입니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시편 51편은 밧세바와 범죄한 다윗의 시예요. 범죄한 이후에 갈급한 심령을 가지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 그러한 마음으로 주 앞에 드렸던 시 51편이거든요. 근데 여기서도 다윗이 꼭 붙잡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자기의 중심의 진실함이에요. 하나님, 내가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이 육체의 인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범죄하였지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속마음, 내 육신의 껍데기가 이 범죄를, 내 연약함으로 인하여 이 범죄를 가능하게 했지만 내 중심만큼은 하나님, 변치 않습니다. 이 중심만큼은 주님이 받아주시고 흠향해 주시옵소서. 그 기도를 드린 거예요. 그러할 때 주님께서 그 다윗을 받으시고 그 삶을 회복하시고 주의 은혜 안에 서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있는 모든 소리를 들으세요. 그리고 그 소리, 진실된 중심의 소리로 주 앞에 나아가는 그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살리시고 인도하시고 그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요나서는 우리가 너무나도 익숙하게 알고 있는 하나님 말씀이지요. 무엇보다 저도 지금 말씀드리고 있지만 이 이방 땅 니느웨를 향한 주의 마음, 너희들의 부르짖음까지도 내가 듣겠다, 그 중심을 보여라 라는 그 내용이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그런데 또 하나, 이 큰 줄기 안에 살짝 잘 보이지 않지만 있는 은혜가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 요나의 중심이에요. 이 요나의 중심을 주님께서는 받으시기 원하세요. 그리고 바뀐 그 요나의 중심을 통하여 이방인 니느웨까지도 하나님께 드려지는 중심이 되기를 원하세요. 참 유별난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순종하면 되지 하지 않거든요. 자기의 생각이 강하고 자기의 뜻이 강하고 또 니느웨를 사랑하는 사람을 보내면 좀 더 수월하지 않습니까? 굳이 약속국가에 있었던 북이스라엘의 이 요나를 보내셔서 불평하게 하더라. 왜 하나님께서는 이 요나의 중심도 받기를 원하셨는가? 하나님께서 이 요나에게 특별한 계획을 갖고 계셔서 세 가지를 준비하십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큰 물고기를 준비하셨죠. 그리고 니느웨 가축들을 준비하셨어요. 그리고 박넝쿨을 갉아먹었던 벌레까지 주님은 준비하셨어요. 왜냐하면 니느웨의 중심을 끝까지 받기 원하셔서. 큰 물고기에서 요나가 경험한 것은 무엇입니까? 자기 마음대로 생각하던 것, 하나님 말씀 듣지 않고 마음대로 했던 것 끝나게 하셨어요. 그리고 니느웨 가축들을 통하여서 깨닫게 한 것이 무엇입니까? 살아있는 모든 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시구나. 저 민물의 짐승의 소리까지 들으시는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에 대하여 생각하게 했어요. 그 넓은 하나님, 온 우주에 충만한 하나님, 내 생각에 갇혀있는 하나님이 아닌 그 하나님을 생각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벌레를 통하여서 무엇을 알게 되어집니까? 인생의 중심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신 것을 깨닫게 하는 것. 끝까지 불평하고 원망할 때 그 요나에게 그 벌레를 보내셔서 내 뜻이 무엇인지, 이 12만이나 되는 이 니느웨 성을 멸망하지 않도록 하는 나의 뜻이 무엇인지, 그 중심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게 하세요.
그래서 요나의 마음을 확 바꾸시고 요나까지 하나님께서 받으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셨어요. 동양의 탈무드라는 책이 있습니다. 채근담이라는 책인데요. 거기에 이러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평범 속에서 진리를 구하려 하지 않고 높고 먼 데서 진리를 구하려 하니 그것은 수고로울 뿐 얻는 것이 없다. 참 지혜로운 말이죠. 많은 사람들이 진리를 평범 속에서 찾지 않고 높고 먼 데서 찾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수고로움은 많은데 얻는 것은 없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내 삶, 우리의 삶 가까이에 큰 물고기도 보내시고 울부짖는 가축도 보내시고 벌레도 보내세요. 그래서 진정으로 하나님이 오늘 내 삶에 가까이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기 원하세요. 그래서 그것을 깨달으면 진실한 중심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속한 곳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 속하게 하신 속한 소속이 있어요. 그 누구도 그냥 왔다 그냥 가는 사람이 없어요. 그냥 왔다 그냥 가는 사람이 다 하나님이 정하여 준 소속이 있고 거기서 인생을 살고 거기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 인생의 그 범위를 체험하고 하나님을 알아가게 하시는 거거든요. 귀한 가정이라는 소속, 내 자녀, 내 배우자, 하나님의 큰 물고기로, 때로는 울부짖는 가축으로, 때로는 벌레로 나로 하여금 알게 하시는 거예요. 나로 하여금 변화시키시는 거예요. 내 중심의 진실됨, 정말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오늘 그것을 주님께서는 깨달아 알기 원하세요. 가장 가까이에서 그것을 경험하고 나아가기 원하세요. 우리가 교회에 소속이 되어 있어요. 이 교회를 통해서 오늘 나에게 말씀하시는 바가 무엇인가? 울부짖는 가축의 소리의 의미는 무엇인가? 갉아먹는 벌레의 의미는 무엇인가? 또한 큰 물고기의 의미는 무엇인가? 오늘 내 삶의 중심을 원하셔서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는 바예요. 오늘 그것을 알고 믿음으로 나아가면 그 진리는 높고 먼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나의 삶에 가까이 있어 그런 수고로움으로 끝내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을 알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시편 40편 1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야훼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다윗은 놀라운 사람이에요. 주께서 귀를 기울이셨대요. 아주 가까이에서 나의 신음소리도 들으시는 그 주님, 나의 진실됨을 원하시는 그 주님임을 않은 사람, 정말로 탁월한 영성이죠. 주의 마음에 합한 사람입니다. 시편 40편 8절인데요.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 뜻 행하기를 즐기오니 주의 법이 나의 심중에 있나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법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니래요. 저 높고 멀리 있는 것이 아니래요. 내 심중에 있어 항상 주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 말씀을 알고 깨달아 알고 순종하여 나아갑니다. 다윗이 그렇게 주님께 가까이 고백하였을 때에 진실된 중심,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라고 인정받고 나아갔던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도 그 마음을 주님께 드리고 믿음으로 승리하여서 진실된 중심이라, 진실된 교회라, 진실된 백성이라 하나님께 칭찬받고 나아가는 은혜가 있게 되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로, 살아있는 모든 소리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신가? 뜻조차 돌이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10절인데요. 하나님이 그들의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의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뜻을 바꾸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사람을 인도하실 때만 바꾸세요. 하나님의 다스리심, 계획하심, 예비하심, 또 예정하심, 이 땅을 운행하시는 그러한 것은 결단코 바꾸지 않으시죠. 그것이 바꾸어진다면 모든 것이 다 뒤죽박죽되고 말 것이. 그러나 그 안에 살고 있는 사람을 인도하실 때만큼은 정말 죽을 사람이라 할지라도, 정말 안 될 사람이라 할지라도 뜻을 바꾸어 주세요. 어떨 때? 진실한 마음으로 회개하고 나아갈 때, 또한 진실한 마음을 보일 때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좋은 사람, 진실한 사람을 만날 때는 반드시 뜻을 바꾸어 주신 말씀의 기록이 있습니다. 모세를 만났을 때에 하나님께서 바꿔주셔요. 금송아지에서 막 춤췄거든요. 백성들이 다 멸하고 너를 통하여서 새 민족을 이루겠다고 하셨어요. 근데 모세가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하나님께 진실됨으로 기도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 뜻을 바꾸어 주세요. 사무엘도 마찬가지예요. 사울 왕으로 인하여서 굉장히 혼란스러운 때에 그 사사의 직을 놓게 되었거든요. 근데 그가 그렇게 기도해요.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는 그것을 쉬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 항상 그 마음, 진실된 중심을 주님께 보입니다. 그러할 때 주님께서 또 다윗을 세우시고 기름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에 있게 하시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진실됨을 보시고 주님께 기도하여 나아갈 때 뜻을 바꾸어 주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또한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께 그 최선의 기도 드린 때 있지 않습니까? 또한 최선의 헌신 드린 때 있지 않습니까? 내가 너무나도 힘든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 삶의 것을 떼어내서 하나님께 드렸던 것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 진실된 것을 보시고 오늘도 쉽게 포기치 아니하시고 기다려주시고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켜 나아가길 또 원하시고 계신 것입니다. 이러한 적이 없습니까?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뜻조차 바꿔주시는 좋으신 하나님, 얼마나 희망이 있습니까? 내가 아무리 큰 죄가 있다 할지라도, 범죄가 있다 할지라도 뜻조차 바꿔주신 그 하나님께 오늘 이 시간 그런 최선의 기도, 최선의 마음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살아있는 모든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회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심히 어려운 이때이지만 다 믿음으로 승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백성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